안녕하세요, 하피TV입니다. 촬영일인 3월 13일 LG전자에서 2024년 TV 예약 판매에 돌입했습니다. 이 소식 당연히 하피TV에서 이야기해야죠. 2024년 LG OLEDTV 가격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예약 제품 대부분 출고가가 공개되었는데 M4는 아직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으실 G4와 C4의 출고가를 살펴봅니다. G4는 55인치부터 97인치까지 5종으로 출시되며 출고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지난 영상에서 언급한 출고가는 LG 홈페이지 상의 출고가에서 9% 할인된 금액입니다. 65인치를 기준으로 할 때 보도자료에서 언급한 출고가는 LG 홈페이지에 537만원이 아닌 489만원이었기 때문이죠. 지금 출고가만 기준으로 하면 G4의 출고가는 작년 모델 G3와 거의 같습니다. 작년 대비 10% 싸진 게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너무 이상하죠? 마치 예약 판매 할인율을 크게 적용한 것처럼 보이기 위해 출고가를 높인 것 같은 인상을 줍니다. C4는 42인치부터 77인치까지 5종으로 출시되며 출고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G4에서 언급했듯 당시 보도자료를 참고해 제작한 지난 영상의 가격에서 9%가 상승한 금액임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G4와 경쟁자 삼성 SD95를 비교해봅니다. 출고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양사의 제품 가격은 비슷합니다. SD95가 55인치 단품 가격은 노출하지 않았기에 65인치를 기준으로 하면 거의 똑같습니다. 그런데 77인치는 삼성이 100만원 정도 저렴합니다. 할인 가격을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서 말씀드렸듯 LG가 출고가는 높지만 기본 9% 할인에 추가 쿠폰 4에서 4.5% 할인이 더해지고 카드별 결제일 할인이 최대 7% 더해져서 출고가 대비 약 19%를 할인해서 살 수 있습니다. 삼성보다 LG 쪽이 할인율이 높습니다. 이를 적용하면 LG 쪽이 월등히 저렴합니다. 65인치는 LG가 70만원 정도 더 저렴하고 77인치도 LG가 55만원 정도 더 혜자스럽습니다. 물론 삼성도 사전 알람 설정 고객은 5% 정도의 추가 할인율을 제공합니다. 다만 LG가 좀 더 저렴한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삼성 제품을 이보다 싸게 사려면 사운드바와 묶음으로 사서 사운드바를 당근해야 합니다. 삼성은 왜 이런 구시대적 강매를 하는 걸까요? LG도 패키지 상품이 있지만 그래도 기본 단품 판매가 우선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올해도 LG OLED TV가 삼성보다 스펙적으로 뛰어납니다. 그러니 삼성을 더 비싸게 살 이유가 없습니다. 만약 올해 삼성 LG OLEDTV 중 구매를 고민하신다면 이후 삼성이 파격적인 할인을 단행해서 LG보다 10% 이상 저렴한 게 아니면 개인적으로는 20% 이상 차이가 나야 한다고 보는데요. LG 제품으로 구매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LG 디스플레이의 2024년 패널인 메타 2.0 스펙이 3000니트, 2300니트 두 가지인데 밝기를 공개하지 않는 LG전자의 G4는 2300니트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올해 G4는 2300니트가 맞습니다. 각종 커뮤니티에 공개된 LG 2024년 TV 직원용 교육자료에서 G4의 밝기는 2300니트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즉, 지난해보다 가격이 조금이나 착해졌으니 오랜만에 TV를 바꾸신다면 G4로 구매하시고, 작년 모델 G3 사용 중인 분들은 올해 건너뛰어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성과 LG 양사 모두 CES에서는 3000니트를 언급하고 막상 양사 모델 모두가 3000니트 제품은 없다니 좀 허무하네요. LG 디스플레이의 3000니트 버전은 올해엔 필립스만 채용할 것 같은데요. 참고로 필립스 OLEDTV 국내에도 출시했습니다만 고급형이 아닌 저가형만 전개 중입니다. 이 TV 아무리 싸더라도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필립스 OLEDTV 구매 절대 말리는 이유 조만간 영상으로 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024년 LG OLEDTV 가격들이 공개되었네요. 가격도 나오고 스펙도 다 나왔는데 기대가 전혀 되지 않는 거 왜일까요? 그나마 반길만한 건 G4의 스탠드가 뒤로 약간 누워진 버전에서 수직으로 90도로 수정됐다는 거, 이거 하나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LG는 LED TV인 QNED도 동시에 판매를 시작했는데요. 아직 98인치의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부디 착하게 나와 삼성 TCL과 멋진 경쟁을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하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